열세 번째 강의 일곱 번째 서식 파견 인원 계열의 차트를 표식 있는 꺾은 선형으로 변경한 후 보조축으로 어, 지정하시오 되어 있죠. 파견 인원 계열 차트 종류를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그럼 여기서 이게 좀 선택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음, 서식 메뉴 여기에 차트 도구에 하셔가지고 예, 여기서 누르는 거예요. 아, 지금 녹음이 원활하지 않아서 자, 클릭이 안 돼서 했는데, 자, 여기 차트 영역을 누르게 되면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음, 세로값 축 주는 것 뭐 이게 두 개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계열 파견 인원이라 그랬잖아요. 파견 인원 선택하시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파견 인원이 점점점점 여기 선택이 되어 있어요. 이게 단위가 다르기 때문에 이 조그맣게 밖에 안 보여요. 점점점 여기 보이니까 요걸 이제 뭐 하라는 얘기죠? 디자인 쪽 가서 차트 종류를 바꿔라 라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어, 꺾은 선형 가실 필요 없어요. 콤보 여기서 하시면 돼요. 콤보. 콤보로 자동으로 잡혀요. 파견 인원을 뭐로 하신다고요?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 요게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이에요. 요걸 하는데 요걸 보조축으로 써라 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렇게 바뀌어서 나오는 게 지금 이 작업을 하신 거예요. 보조축으로 지정하시오. 콤보형으로 하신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리고 이제 계열 출력 형태에 참조해 마름모 이렇게 하는데, 음, 이거 말하는 거예요. 요, 요거 계열에 마름모 돼 있잖아요. 요게 이제 표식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표식과 레이블 값을 표시하시오. 근데 레이블은 여기 하나만 돼 있어요. 음, 계열 출력 형태 맞춰서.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 계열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선택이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여, 여기 보시게 되면 이쪽에 이제 표식이 있어요. 이렇게 표식이라고 여기 있습니다. 표식, 표식 옵션이 있어요. 표식, 표식 옵션을 클릭해서 펼쳐보시게 되면 기본 제공에 여기가 마름모로 돼 있죠. 그리고 십으로 바꾼대요. 그럼 이렇게 마름모로 바뀌었습니다. 물론 이제 색깔도 여기, 어, 테두리 뭐 이런 거, 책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단색 지우기 하시고 나서 흰색으로 채워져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채우기 없음, 단색. 여기서 원래 이제 있던 색깔로 해줘야 되는데 요 색깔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건들지 않는 게 좋다라는 얘기예요. 채우기 건들지 마세요. 예, 선, 실선, 이거는 그러니까 표식에 관계된 선이에요. 표식 옵션에서 하는 거니까 예, 절대 건들지 마세요. 테두리 없음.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음, 여기까지 된 거예요. 출력 형태 참조하여 마름모 크기 십, 그 다음에 레이블 값을 표시하시오 돼 있죠. 여기 되어 있는데 여기가 되어 있는 거, 바닥 왁스 작업, 그러니까 여기가 되는 거, 여기만 선택하셔가지고 예, 마우스 우클릭 누르시면 데이터 레이블 추가하고 나와요. 근데 지금 데이터 레이블 추가했을 때 여기만 선택돼 있어야 돼요. 다 보세요. 하나만, 여기만 이렇게 그냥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만 되거든요. 다시 빈 바탕 눌렀다가 다시 클릭하게 되면 다 선택돼요. 주황색 다 선택되죠. 그럼 데이터 레이블이 다 추가돼요. 그냥 여기만 하셔가지고 한 번, 두 번 클릭해서 데이터 레이블 추가하시면 여기만 딱 들어와요. 이제 굴림 십일로 되어 있으니까 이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하셨죠? 자, 그리고 이제 눈금선, 선 스타일, 파선이라 그랬어요. 눈금선, 요, 요게 이제 눈, 눈금선이거든요. 그럼 이제 눈금선을 딱 선택하시면 되겠죠? 어, 여기 세로값 주 눈금선이에요. 음, 선택하면 여기에 자동으로 바뀌었고, 선, 종류가, 아, 대시 종류예요. 여기 파선이라고 이게 돼 있어요. 마우스 올리면 이게 나오니까, 예, 파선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검정색이에요. 색은. 실제로 여기 검정색으로 돼 있잖아요. 예, 검정색으로 돼 있으니까, 예, 선 스타일, 파선, 출력 형태를 이용을 해서 하는 거니까요. 그다음에 이제 축, 출력 형태를 참조하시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이런 식으로요. 음, 그러면 여기 확인해서 보시게 되면, 음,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대시로 돼 있고, 여기 봐볼까요? 돼 있고, 여기 대시로 돼 있죠? 이 맞아요. 영으로 돼 있으면 숫자 형식으로 바꿔줘야 되고요. 여긴 간격이 지금, 어, 십만 단위가 맞아요. 그죠? 예. 근데 이제 여-, 여기 선이 있죠. 여기 여기 검은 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어, 여기 선택하시고 이게 세로값 축이에요. 축 옵션에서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선, 실선, 검정색, 실선 나왔죠? 까맣게? 여기를 까맣게 만든 거예요. 네, 여기도 X축도 선택하시고 검정색이에요. 요렇게 돼 있잖아요. 자, 그 다음 여기도 선택해서 선이 검정색이에요. 음. 문제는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 요거 보조 눈금축이 이렇게 바, 음, 돼 있잖아요. 여기가. 그리고 단위가 영 명부터 오 명. 여기가 이제 여기가 단위가 문제가 된 거죠. 자, 그럼 이제 여기 들어와서 여기서는 지금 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채우기 이렇게 돼 있고 밑에 보면 없어요. 이게 다 된 거예요. 자, 이제 여기서는 음, 차트 누르게 되면 여기서요. 여기 축 옵션에서 차트. 그럼 이제 여기서 축 옵션 눈금 돼 있고 눈금 누르시면 여기 보조 눈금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이게 주 눈금이 바깥쪽으로 돼 있죠. 바깥쪽으로. 우리 유인물도 프린트보도 여도 바깥쪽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건드실 필요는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축 옵션 눌러서 보시게 되면, 축 옵션 눌러서 보시게 되면 어, 최소가 영이고 최대가 사 점 오로 돼 있잖아요. 음, 여기가 오 명이 돼 있어야 돼요. 다섯 명. 그래서 지우고 오. 자, 오 점 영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주 단위가 이제 영 점 오가 아니고 한 명이 돼야 되겠죠. 이렇게 한 명. 보조는 이제 건들 거 없어요. 이렇게 영 명, 일 명, 이 명, 삼 명, 사 명, 오 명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어요. 혹시라도 이제 뭐 나중에 이야기 드리겠지만 여기 숫자 나오는데 여기다 명자를 갖다 붙이시오 그러시면 표시 형식에서 이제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원래는 이게 안 나왔는데 이제 제가 작업하다 보니까 나온 건데 표시 형식에 눌러서 형식의 G 슬래시 표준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다 넣고 여기다 따옴표 명 있죠? 요거 넣고 따옴표 넣고 추가하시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요 형태대로 해서 만들었고 축도 이제 만든 거예요. 자, 이제 범례명을 변경하고, 그러니까 범례명이 비용 단위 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가로로. 우리는 세로로 돼 있어요. 자, 차트 선택하시고 나서 디자인 쪽에서 와서 보시면 어, 데이터 선택이라고 있어요. 데이터 선택. 데이터 선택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 요거 있죠? 여기 비용 단위원 이렇게 돼 있어도 어, 보일 때는 어, 밑으로 떨어져요. 그러니까 편집 눌러서 이꼴 요렇게 돼 있잖아요. 요걸 그대로 쓰는 거예요. 비, 용, 단위, 콜론, 원 이렇게 쓰시면 돼요. 실제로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곧 변경하는 거니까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확인. 확인 누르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바뀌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바뀐 거예요. 자, 이제 여기, 여기서 음, 도형, 여기에 도형, 최다 작업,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을 삽입 후 출력 형태와 같이 작업하시오 되어 있는데, 어, 태, 뭐 채우기가 흰색으로 되어 있고, 음, 그 다음에 색깔은 이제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요거보다 흐린 색이에요. 파란색 말고 좀 흐린 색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최다 작업 하시면 이건, 이건 이제 굴림으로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삽입 눌러서 도형이에요. 삽입, 도형. 보시게 되면 이제 설명선이잖아요. 설명선에 요렇게 생긴 거였어요. 모서리가 둥근 사각 설명선. 그럼 이제 여기에 맞춰서, 그림에 맞춰서 이제 드래그해서 맞추시면 돼요. 그리고 노란 거 있죠? 요 노란 거를 이제 이렇게 해서 드래그해서 이렇게 적당하게 맞추시면 되고, 여기서 도형 채우기가 흰색이래요. 흰색 보통 일. 요건 색깔 하나 굳이 안 바꾸셔도 돼요. 그냥 이대로 쓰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우리 내용물이 최다 작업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서 그냥 바로 최다 작업 하시면 돼요. 근데 어, 이렇게 입력하시고 나서 글자 색깔이 검정색으로 돼 있어야 돼요. 흰색으로 보통 글자가 들어가니까 선택하시고, 글꼴에서 글자 색깔 여기가 굴림, 굴림으로 해야 돼요. 다 웬만하면 굴림으로 하자 그랬잖아요. 굴림에 흰색 배경에 이렇게 하셔도 돼요. 채우기 여기서 하셔도 되고 여기서 하셔도 돼요. 글자 색깔이 흰색이면 안 보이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가로, 세로, 가운데 이렇게 맞추셔야 돼요. 세로, 가운데, 가로, 가운데로 맞춰줘야 이런 식으로 맞춰지게 되는 거고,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여기가 높이가 조금 내려왔고 그렇죠? 상황에 맞춰서 이제 여기 조금 조절해 주시고 좀 맞추시고 그냥 대충 어느 정도만 맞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는 음, 작업을 마무리 지어 봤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하나 더 하나 말씀드리면 이렇게 작업하신 다음에 삼 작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 눈금선이 있어도 돼요. 이 작업도 있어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일 작업은 보시게 되면 이제 우리가 일 작업 봐볼게요. 일 작업을 보시게 되면 여기는 테두리가 없다고요. 눈금선이 없어요. 그래서 일 작업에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게 보시면 보기라는 메뉴에 눈금선이 이게 체크가 되어 있거든요. 그럼 여기 셀의 경계선이 다 보인다고요. 이 눈금선을 풀면 안 보인다. 요것도 이제 확인해서 마무리 지어 주셔야 된다라는 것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사 작업까지 어, 했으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저장을 하시면 되고 이제 전송하시면 어, 아이티큐 시험은 끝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연습을 반복해서 자꾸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